네, 안녕하세요. 차트기술자입니다. 예, 지금 이 동영상은 제가 실전 매매했을 때 그때 그 동영상을 찍어 놓은 겁니다. 예, 지금 현재 이제 뭐 HLB 생명과학이고요. 그거를 지금 설명을 하려고 따로 이렇게 녹음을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지금 국일제지인 상태이고요. 자, 이 국일제지 상태에서 삼각수렴이 저렇게 나오고, 그리고 나서 그런 움직이는 거. 예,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제 그 투매 그래서 계속 지금 조금씩 사고 있어요. 예, 그 상황을 지금 설명하는 거고요. 자, 이거를 그러면 이제 속도를 좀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2배속으로 했고, 그리고서 이제 나타나는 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이쪽 편에서는 이제 엑스레이 순간 체결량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지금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하면, 예, 지금 저기에서는, 예, 여기에서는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야 되죠. 예, 그런 게 안 나와서 지금 계속 밑에서 지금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금 팔고 나왔죠. 예. 자, 그리고 엑사이언씨가 오늘, 예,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저 매물대도 돌파를 했고, 그리고서 그거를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국일제지를 또 다시 받고, 또 국일제지 저항점을 봤는데, 그거를 뭐 돌파되고 지지받은 거 해서, 거기서 이제 투매 물량이 나오는데, 저쪽에 이제 캔들 보시면 이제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이죠. 예, 그런 게 지금 저렇게 움직였다는 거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위에서 올라왔을 때 저렇게 삼각수렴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서 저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금 그 그림을 먼저 그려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인트로메딕이 지금 매수세가 들어왔었는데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인트로메딕도 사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성첨단소재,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지금 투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쪽은 그 코스피고요. 그리고 저 밑에 있는 거는 엑스레이 순간 체결량은 코스닥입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빠르게 이제 지금 동영상을 재생하고 있는데, 자, 일단 보시죠. 자, 필룩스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건데, 지금 어제 종가를 저렇게 끌어올렸다는 거는 좀 뭐 팔아먹겠다는 의지가 있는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저쪽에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방향, 자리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10분봉을 놓고 봐서도 이제 삼각수렴 만들어지고, 그리고 밑에서 받아서 먹고, 받아서 먹고, 예, 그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예, 지금 코스닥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어요. 예, 그리고서 지금 저 자리에서는 또 이렇게 빠져야 되는 자리라는 걸 설명하는 거고요. 예, 어제 이제 강세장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제 나스닥이 밀리는 바람에, 예, 우리나라 주가 지수가 좀 밀리는 형국이 됐죠. 예, 그리고 위에서 지금 삼각수렴이 결국에는 일봉으로 봤을 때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시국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필룩스를 말씀하는 거고, 이제 동국제약, 예, 저가 매수가 계속 들어와서 들어올 때마다 위로 한 번씩 슈팅이 나와주고 있는 거를 설명하는 거고요. 어제 뽑아놓은 그 종목들인데 그거에서 이제 매수를 한다는 거는 전부 다 음봉일 때만, 음봉인 것만 들어가는 겁니다. 예, 양봉일 때는 들어가봤자 얼마 먹지도 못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경인양행도 마찬가지로, 예, 지지받아야 돼서 받아서, 예, 그건 좀 놓친 거를 설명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저기서는 이제 청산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예, 저기서 이제 매물대를 돌파해야 되면 저기서 이제 90%는 청산하고 다시 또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줌인터넷, 예, 그런 저런 자리에서 이제 투매가 나올 때마다 이제 받아서, 예, 위에서 팔고 또 거기서 슈팅 나올 때 그리고 같이 따라 들어가서 스캘핑 들어가고, 예, 그런 거죠. 지금 저 자리는 저기 들어가도 될 만한 자리긴 맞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막 올라가고 있죠. 지금 올라가고 있어도 저 위에 매물대가 부딪힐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지금 삼각수렴이 똑같이 일치되는 곳에서 슈팅이 나온 거고, 그리고 지금 국일제지 계속 이제 지금 거기서 삼각수렴 만들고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를 좀 벗어나는 행동을 이제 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서부터는 이제 작업이 들어가는 거죠. 예, 저 밑에서 이제 이미 많은 물량이 지금 많이 쌓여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기 올릴 때도 굉장히 힘이 셌고요. 자, 그리고 일진 머티리얼 이거는 잠깐 본 거고요. 자, 지금 오성첨단소재가 난리가 났는데, 예, 보시면 이게 띵띵띵띵띵 소리가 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시죠. 저기서 이제 물량이 막 수급이 막 들어오는 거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실 겁니다. 저기서 이제 뚫어야 되는데, 예. 자, 오성첨단소재가 지금 난리 나기 시작했죠. 예, 땅땅땅땅땅땅 들어오고 있죠. 예. 현대이토즈는 아예 저런 신호 자체가 없었어요. 엑스레이 순간 체결량 그런 거에 대해서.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이렇게 슬쩍 이렇게 올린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거래할 수 있는 물량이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도 있고요. 오성첨대가 지금 헬릭스미스도 마찬가지로 계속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투매에서 계속 이제 조금씩 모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90%에서 저쪽에서 이제 90%로 이제 팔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10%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투매가 나올 때마다 이제 매수를 하는, 예, 그래서 물타기해서 적정한 시기에서 이제 저가 매수가 들어온 게 보이시죠? 지금 저기서 이평 위로 올라와 있죠. 한번 도전을 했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계속 이제 오성첨단소재가 땡땡땡 거리고 있는데 지금 이 친구 뭐 하고 있는지, 예, 지금 또 샀네요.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예. 제가 녹화한 거 보고서 이 친구 뭐 하고 있는지 참 그런 얘기를 하네요. 예, 오성첨단소재가 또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 요런데 지금 막 난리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헬릭스미스는 저거는 이제 치워야 될 거고, 이제 오성첨단소재로 바꿔야 되죠. 자, 저런 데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죠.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헬릭스미스, 현대바이오도 지금 눌리면서 또 다시 이제 투매라고 생각하고서 한 거죠. 자, 지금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현대바이오, 예, 지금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죠. 예, 그런 걸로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성첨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옆에 보이시죠? 여기, 예, 요거 보시면 난리 난 거 보실 겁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작업이 들어가는 겁니다. 스캘핑 작업이 들어가는 거죠. 자, 저기서 저 물량은 몇 주 안 되지만 계속 이제 쌓아서 날아가는 겁니다. 예. 자, 지금 동시호가 들어갔고요. 예, VI 걸렸고, 자, 지금 매물대를 그리고서 이제 바로 확인하러 가야 됩니다. 예, 매물대를 확인하러 이제 계산해야 되죠. 저럴 때 젬백스도 같이 올려줬어요. 예, 그래서 젬백스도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예, 국일제지가 지금 밀리고 있죠. 저기에서는 지금 매수가 가능하게 자리긴 자리입니다. 저거를 이제 깨지기를 지금 바라고 있어서 이제 저기서 이제 매수를 집어넣는 방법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이제 내려오고 있어요. 예. 예, 저 바로 저가 매수세 들어오죠. 저기서 또 매수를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던지는 사람도 있고요. 다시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예, 왔다 갔다 하는 자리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싸우는 자리가 제일 많은 데가 바로 21선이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국일제지 지금, 예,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신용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오성첨단소재, 자, 지금 저기 뚫었고요. 자, 이러면 저기 위에를 이제 매물대를 계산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저 위치만 보시고서 지금 VI가 걸린 상황에서 지금 저 345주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지금 이거 빼야 되나? 빼 마야 되나? 자, 일단은 청산을 했고요. 저기 위에 있는 고점, 예, 저 매물대, 예, 3,000원하고 3,250원, 예, 저 위에서부터는 이제 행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그냥 69주를 어디서 파는지 한번 보시고요. 에이프로젠도 지금 사기 시작했고요. 밀림이 옴으로써 그러면 지금 3,000원 정도에 295원에 지금 2,999원, 2,995원에 지금 팔려고 지금 거기다 매물대를 해놨습니다. 지금 거기다가 이제 갑자기, 예, 실질적으로는 저기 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저 위치까지 올라가야 된다는 게 정상인 거죠. 예.
저렇게 스캘핑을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저기가 일단 돌파가 됐죠. 예, 저쪽에 있는 매물대를 돌파를 했고, 삼각수렴이 나온 매물대를 지금 꿈쩍꿈쩍 하려고 하는, 예, HLB 생명공학 자리였습니다. 근데 지금 저기도 또 매수 자리가 맞긴 맞고요. 예, 저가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저기서 이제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들은 이제 저렇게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국일제지하고 오성첨단소재 그리고 엑사이언씨가, 예, 동시간대 똑같이 그 매수 세력에 들어왔어요. 예, 그 시간대 그 나스닥을 아니 나스닥이 아니라 그 코스닥을 보시면 그 시간대에 정확하게 했습니다. 예. 자, 지금 저거를 행운을 팔려고 지금 저렇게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올라와라, 올라와라, 올라와라. 자, 여기서 이제 시간봉이 바뀌는 건데, 시간봉이 지금 그때 15분 정도가 되었고요. 13시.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분봉이 바뀌려면 5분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예, 5분 정도. 엑사이언씨가 갑자기, 예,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나왔죠. 지금 상황에서 이미 저 왼쪽에 나와 있는 빨간색 양봉은 이미 한번 먹었고요, 제가. 그리고 또 다시 이제 엑사이언씨를 사기 시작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제 보시죠. 예, 줌인터넷도 이 순간에 막 난리 났었죠. 예, 그러니까 순식간에 지금 매물 그 모든 것들이 13시에 좀 많이 터졌습니다. 예, 이럴 때는 막 정신 없어야 되는데 되게 느긋하게 매매를 했네요. 예, 제가 매매한 거 보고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참 재밌네요. 예. <laughs> 좀 웃기기도 합니다. 예. 자, SKC 코오롱 PI가 모나미처럼 그렇게 반도체 국산화의 뭐 그런 종목 이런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OLED도 종목이 되고 있고요. 지금 저기 위에서 팔아야 되는데, 예, 제가 지금 매매한 거 보니까 저기서 팔 자리가 아니었는데 왜 팔았냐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정도로, 예, 반성하고 있네요. 예. 저 매물대에서 팔아야 되는데 이 친구는 지금 이미 여기 있는 매물대를 돌파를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삼각수렴이 나왔던 요 매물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 위에는 저기란 말이죠. 그럼 저기서 팔아야 되는데 계속 지금 무서우니까 내리고 있는 겁니다. 가격을 지금. 예. 이렇게 오성첨단 소재는 끝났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저 위를 돌파했죠. 자, 지금 엑사이언씨인데, 자, 지금, 예, 이쪽에 보시면 엑스레이 순간 체결량, 예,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저기를 보시고 지금 매물대는 여기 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2270원, 예, 그 정도로 보시고 되고요. 그럼 여기 위에죠, 지금. 자, 그렇게 놓고, 자, 움직이는 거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기 위에서 저렇게 하는데 약간 과감성이 좀 필요하긴 한 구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거를 삼각수렴을 걸어 놓고 저 가격을 마지막으로 지지해야 되는 곳, 그리고서 고가를 지지해야지 위로 반등을 칠 수 있는 그 조건. 그러니까 저기에서 약간 소심하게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즉 오히려 더 투매를 기다리려고 했었던 거죠. 예, 인터메딕은 지금 필요가 없고요.
자, 배럴도 저렇게 이렇게 엄하게 저런 데서 이제 슈팅이 다시 나올 거라 생각하고서 매매를 했습니다. 자, 저거는 이제 투매를 기다려서 다시 또 이제 스윙주로 바꾸는 그런 전략이죠. 예, 저기서 물량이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스윙주로 전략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건 또 월봉으로 또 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엑사이언씨 다시 보고 있죠. 예, 저기 위에서 자, 일단 1차적인 목표가는 2250원을 여기를 한번 이렇게 터치하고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예. 자, 자세히 볼까요? 자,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야 되죠. 예, 그리고서 요거를 돌파되고. 자, 이거는 지금 하면서 제가 음악을 듣는다는 걸 설명하는 겁니다. 자, XINC 또 90주를 또 외판이, 이렇게 제가 한 거를 녹화해서 다시 보잖아요. 그러면 저게 일단은 내려갔기 때문에 일단 팔았습니다. 예. 이 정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그리고서 저 있는 그 호가를 좀 더 아래로 내렸죠. 예, 좀 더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했죠. 저기서부터는 진짜 매수 구간이 되겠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따졌을 땐 저기서 매수 구간이 됐죠. 자, 그리고서 나스닥이 무너졌다가 다시 저기서 저가 매수 세력에 의해서 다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예, 오늘 손실률을 보여드리는 건데, 스캘핑으로는 보통 하루에 한 10만원에서 한 15만원 정도 사이로 지금 수익을 내고 있고, 그리고 스윙으로 이제 넘어가는 종목도 있잖아요. 아까 같이 배럴 이런 것들, 그런 거 저가 매수로 들어가 가지고 올라오면 쳐내는 거, 예, 그런 것들은, 예, 지금 그런 것들은 이제 크게 크게 지금 수익이 납니다. 20만원, 30만원 막 이런 식으로. 예, 100만원, 200만원이 아니라 뭐 그런 거는 물타기가 들어갔으니까 300, 400 정도가 되겠죠. 그렇게 하고 있고요. 예, 유로, 예, 저것도 지금 저가 매수가 들어온 상태이고요. 예, 저것도 좀 늦게 봤습니다. 이건. 자, 월봉 매매를 하신다면 20일 이평 위로 올라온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매수 넣어 보세요. 그리고 나서 뭐 투매 나오면 또 집어넣고 스윙주로 다시 전환하면 됩니다. 예. 수젠텍도 저런 식으로 해서 매수를 했고요. 예, 국일제지 지금 올라가고 있죠. 예, 삼각수를 만들어 놓고 있죠. 지금 저기서는 반드시 저거를 깨지 않은 상태에서 스캘핑이 할 수 있는 자리라고 보면 됩니다. 저거를 깨면 바로 손절을 주는 게 스캘핑이죠. 예, 지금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저기에서는 스윙주로 넘어가는 거는 약간 부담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손절이 더 빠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저렇게 설명하고 있죠. 제가 지금 그린 그림하고 지금 저기까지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예, 세 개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림을 세 개로 놓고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예, XIC도 마찬가지로 지금 코스닥이 지금 밀렸다가 다시 투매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지금 AK홀딩스는 지금 제가 계속 사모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저거는 별로 안 좋죠. HLB. 그러니까 저런 영업이익이 없는데도 저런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예. 예, 국일제지 다시 보시고, 예. 마찬가지로 저기에서는 이제 상한가에 들어가는 캔들이 있습니다. 예, 그 캔들을 찾으셔야 됩니다. 예, 그 캔들을 찾아서 한다고 하면, 예, 좀 더, 예, 편하게 자리를 찾을 수가 있겠죠. 예, 지금 보시면 저런 자리, 저런 자리. 자, 그리고서 저기 위에서 이제 이평에서 만나는 캔들의 모양, 자리, 그런 저런 캔들 모양들, 예, 잘 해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투매가 나온 지점이 이제 스탑이 되는 그런 상황을 설명하는 겁니다. 지금 저기에서 그렇게 됐고요. 헬릭스미스 또 이제 투매 물량 또 잡아먹고 있고요. 자, 그러면 예, 마찬가지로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종합지수까지 나스닥이 좀 더, 예, 상방을 뜰 수 있는 여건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런 오늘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졌던, 예. 예. 올리패스 요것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었고요. 지금 저기여서 매수를 했는데, 예, 저렇게 투매가 나왔을 때 스윙으로 돌아갔어야 되는데 좀 약간 제가, 예, 좀 너무 방관하고만 있었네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올리패스도 청산을 다 했고요. 저런 식으로. 예. 저기가 사실 청산 자리는 아니거든요. 좀 더 올라가기를 바랬습니다. 예, 올라갔네요. 예, 서현전자, 예, 정치 관련주죠. 예, 올리패스도 끝났고, 예. 자, 오늘의 종가를 이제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스템 임플란트는, 예, 투매가 나오다가 여기서 멈춰서, 예, 외국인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이게 충격적인 당기순이익 때문에 아마 지금 밀린 것 같은데, 예, 이런 거는 곧 회복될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역대적인 거래량이 터졌고요. 예, 요 정도에서 반등 나오면 요 정도에서 청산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오늘의 국일제지하고, 예, 이걸 말씀드리면 상한가가 들어갔죠. 결국에는 분봉 놓고 보시죠. 예, 결론은 여기서 결국에는 매수 타점이 최종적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이렇게 놓고 보시고 있고요.
예, 요 자리였죠. 예, 요 자리가 그리고 다시 여기 삼각수렴이 나온 결국 이 자리들을, 예, 얘가 지지를 했네요. 예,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앞으로 국일제지가 위로 올라가더라도, 예, 지금도 소량은 갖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서 90%의 물량을 떨궈냈고요. 10%의 물량을 지금 남겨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예, 항상 그런 식으로 합니다. 요거 상한가가 지금 요거는 넘어가는 캔들이 확실히 적기 때문에, 예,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서 재수가 좋게 먹었을 수 있었으면, 예, 여기 6,030원에 계속 물량을 대고 받치고 있었거든요. 근데 결국 안 주고 여기 한번 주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여기서 또 재수 좋게 또 요거를 먹었습니다. 지금 물량을 가지고 있고요. 자, 국일제지하고 에이프로젠 킥스는 다음에 보시고요. 오성첨단소재, 예, 두 가지 좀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건 맞긴 맞습니다. 근데 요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 이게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더 안정적이었거든요. 그리고 결국엔 따지고 보면 이 고점을 지지하고 올린 건데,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을 그릴 수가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오성첨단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은 저거, 예, 결국에는 이 지점을 뚫어내요. 예, 3,000원을 뚫어버리고, 예, 다음에는 이제 좀 더 지지할 수 있는, 예, 시간외로 이제 요게 이제 가격이 아직 안 나왔는데 시간외로 여기 무너지면, 예, 무너지면 스윙주로 한 100만원 정도만 들어갈 생각이고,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예, 스윙주로 만약에 이게 가격이 요 정도에서 형성된다고 하면, 예, 여기서 매수할 생각이고요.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 여기로 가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투매 구간이지 않습니까? 예, 투매 구간에서, 예, 가격을 모아보는 전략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여기 가운데서 모아봤자, 예, 그렇게 평단이 낮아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제가 제일 많이 매매했던 종목이 바로 이 엑사이언씨입니다. 결국에는 종가는 위로 끝났네요. 예, 마찬가지로 국일제지랑 똑같이, 자, 요런 자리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여기서도 매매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매매를 했습니다. 예, 여기서 방법은 이제 세 가지가 되었는데, 예, 결론적으로 따지고 보면, 예, 어느 정도 적중은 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떨어졌다가 결국 이렇게, 아, 여기서 바로 올라갔네요. 예, 예, 이거 캔들 놓고 보시면 이렇게 내렸다가, 예, 이렇게 올렸다가, 예, 이런 형국이 됐죠. 예, 이렇게 지금 떨어지는 형국인데 여기서 다시 또 반등이 나왔고, 예, 요거는 이미 헤드앤숄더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강력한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2,400원이 되겠는데 제 생각에는 이건 뚫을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매수한다고 하시면 대응 전략을 요 사각형 구근에서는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요. 요거 다 깨지고, 예, 투매가 나오면 그때 매수해도 늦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총알을 항상 준비해 놔야 되겠죠. 예, 요걸 90%라면 자, 예, 90%라고 여기가 한 50%만 투자를 한다고 하시면, 예, 여기요. 여기서, 예, 여기서 바로 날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물량은 다 잡아먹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이렇게 내려갔다가 여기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기다려 보시죠. 일단 2100원. 예, 왜냐하면 요거를 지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지금 이 고점을 지지해야 되니까, 예, 다 놓고 보시면, 딱 말씀드리면 이거를 한번 써먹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지지가 나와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확률도 높습니다. 예, 근데 지금 신규주죠? 괜찮습니다. 예. 종가에 만약에 하면 여기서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 여기서 대응 시나리오를 다시 짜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스윙주로 넘어가서 이렇게 될 때, 예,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죠. 그러면 여기 올라타죠. 그러면 여기에서 좀 물량을, 예, 좀 많이 실어서, 예, 수익 구간에서 확실하게 수익을 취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엑스아이엔씨 같은 것도 종목이 좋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종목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